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이제 딱 한달 후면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그래서 Christmas in November이라는 명목으로 기분 좋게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가 항상 그래왔듯이 2026년에도 강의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해 가장 빨리 가입하는 분들인 것만큼 연중 가장 저렴한 가격을 적용하려고 해요. 플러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12월 한 달을 무료로 라이브를 제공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 강의는 제가 자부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이 인공지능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보다 훨씬 더 다양한 거를 배울 수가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은 제 강의는 주 5회가 진행이 돼요. 플러스 알파가 더 생길 예정인데요. 여기에 제가 영어회화 초급 중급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무려 UC 버클리 출신의 쌤께서 뉴스와 미국 이슈 weekly recap 세션을 해주시고요. 무려 UCLA 출신의 가수 플러스 성우 쌤께서 미국 문화를 가르쳐드리는 세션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무려 NYU 출신의 현직 마케터 쌤께서 글로벌 마케팅 트렌드에 영어까지 섞어가면서 세션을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많게는 주 4회에서 5회까지 매일 영어에 이렇게 노출이 될 수 있는 시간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미정이지만 여러분들이 호응이 좀 많다면 여기에 플러스 Business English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이 모든 세션을 여러분들이 지금 가입하신다면 월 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가격에 제공이 될 거예요. 거기다 플러스 올해 12월 한 달 무료 제공이 또 되고요. 앞으로 또 많은 할인이 진행이 될지 몰라도 이 가격대는 절대 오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Christmas in November이니까요. 댓글란에 가입 방법 상세히 적어두었으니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Stay strong!